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, 프랙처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파이팅.
화이팅 화이팅.
아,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쿠.
마샬 아울러 주심.
잡으면 되지?
네.
나 살 수 있을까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에 있어요.
아, 잠깐만. 아이씨. 내 기다려. 내가 딸게.
나이스.
오케이.
오.
가자 바로.
천천히 해, 천천히. 아니 뭐야, 뭔
식당 식당.
One shot이야 저거?
연막샷. 케이디씨 메인 몰라요 우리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이겼다 이거. 여기 설.
나이스. 야, 들어가는 거 왜 이렇게 섹시해.
안개몬티?
자, 내가 돈이 없다. 어, 근데 어, 잘 쏜다.
이거 네온님 그냥 사주면 될 것 같은데 페이드나?
뭐 저지 같은 거 쓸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.
아, 빨리 빨리.
네온님 요청. 돌릴까 그냥?
이 층 여진.
돌리자 돌리자 돌리자.
야, 문 열렸다.
여기, 여기 안돼, 여기 안돼, 여기 개많아 여기.
문 열렸어.
나 아이템 다 썼어.
대신
앞에 있다고.
탑에 있어.
적군이
예?
나이스.
나이스.
나 총, 나 총, 나 총. 저거 브리치가 네온 사주자 이번에.
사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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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줄게.
아, 저 빨리 요청해 그냥.
네온님 요청.
사준다고 할 때 사줘 빨리 요청해.
나 이거 뒤 팔게. 여기 태호까지 왔다.
네온님 엔트리 써주세요.
나이스 좋다.
뒤 써주세요.
너 빠져도 돼.
뛰어.
어, A로 쭉 가, A로 쭉 가, A로 쭉 가.
체임버님 돌려도 돼. 어 액션 좋았다. 어 어 어.
나 진타, 나 진타, 나 진타.
어 태호 문 열렸다. 앞에 나온다 나온다. 잡아줘.
백십칠 태요.
나이스. 메, 사이트 봐 이제. 사이트 둘이야 체임버 형.
에 아니
나이스.
나이스.
nice nice nice.
오퍼 안, 나- 아, 오퍼 있을 수도 있겠다, 혼자. 뛰어가.
아, 딸게 딸게 걱정하지 마. 안 나왔어. 땄어. 나 피 일이라서 뒤에만 볼게 좀.
네.
아니.
확인.
시티
잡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 이거. 나 방금 개 이상하게 잡았음. <laughs> 아니 뭐야 나. 천천히 천천히. 나이스! 나 좀 뺄게. 나 피가 없다.
제가 여기 숨어 있을게요.
어, 뭐야 이거. 어, 식당 저쪽으로 갔다. 나이스. 어, 뭐야.
죽은 사람.
아, 이게 가끔 이, 이
아니 이게 무슨 개혁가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 괜티.
아니 이게 무슨 개혁가야.
밑에 총 있어 총 있어 총 있어 총 있어 총 있어 당신 총 있다고.
또 있어요. 네, 세이브하죠? 이거 졌어, 어차피.
어 그냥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.
아, 미안. <laughs> 아니 아니 화면이 갑자기 멈췄어. 나 처음이야. A에다가 삥 한 번만 써줄래요?
빙 바로 써요? 아니면
바로 바로.
어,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.
저 레이즈만 잡으면 아무것도 없어 쟤네.
끝.
좋다 좋다.
우리 메인 하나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둘 다 있어 거기?
적군이 한 명 남았.
Nice.
Easy하잖아.
수만 화려한 게 아니었네.
형, 우리 이미 잘 하고 있어.
너무 쫄아 있지 마요. 왜 이렇게 쫄아 있어?
그래, 어?
아니 아니야. 어 아니 일단 한국에 안 들어가주는 그 수많은 벌레 엔트리들이 많은데 잘 들어가준 것만 해도 너무 고마운 거야 지금.
원래
알겠다.
원래 엔트리가 요새 어려운 meta임. 어쩔 수 없음.
재만님 맵에 찍히면 나 진땅 씀.
형, 나 그런 거 필요 없는 거 못 느꼈어?
아 알았어 알았어. 아, 뺄게 뺄게.
어.
아 뺐나.
나 그런 거 필요 없어.
어, 오케이 오케이.
에, 쏴라, 쏴라. 이, 이, long 쪽에 싸워줘.
어 알아 알아 알아.
Peek하게. 아이씨.
밝게 밝게.
레온님 나보려고 안
어.
우리 아케이드 클했고 B main도 클했어. Nice good.
아, 많다.
좋다 삼촌 nice.
삼촌 아니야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. 안녕.
잡았어? 네온 다운. 와, 미친. 아이고, 고생했어요.
수고했어요.
공격팀
유튜브 돌라, 유튜브. 아이, 뭘 네온이 형 잘못한 거 없어.
됐어요.
아, 아쉽다. 아, 이거 튕겨가지고. 아씨.